자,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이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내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3층으로 할지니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물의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 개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노아의 홍수 이야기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참으로 많이 기도하고 전하기도 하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말씀을 오늘 다시 묵상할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한 것 같아요. 네, 오늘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라고 하면서 이제 인류가 번성하고 있는 장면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네요. 사람의 딸들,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표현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이제 계속 이제 이 창세기의 문맥을 이어볼 때 가인 계열과 셋 계열로 아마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 그러니까 죄를 다스리지 못하는 계속해서 이제 어쨌든 죄인된 인간 세계, 그것은 사람의 딸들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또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함은 하나님께서 셋을 통해서 계속해서 남겨놓으시잖아요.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계획을 남겨놓으시는 그들이 완전히 완벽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계획을 창세 때부터 이미 가지시고 세워놓으신 그들에게 섞이면 안 돼. 너희들 온전하게 그 자리를 지켜야 돼. 라고 하면서 이제 그 어제 우리가 묵상한 대로 이제 셋의 아들들의 계보를 우리가 볼 수 있었는데, 주로 그들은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라고 하면서 그 와중에 제가 있는 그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는데, 이 노아의 시대 때 왔을 때는 이게 지금 막 또 섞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보실 때에, 아, 내가 처음에 창조한 목적이 있는데, 내가 정말 할 목적이 있는데 얘네들 자꾸 내 말을 안 듣네 하실 때, 저는 이제 오늘 이 말씀을 읽다가 이제 어떤 그 생각이 났냐면, 마치 하나님이 이러신 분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거는 이제 여러분, 우리가 이거는 좀 인정하고 넘어가야 될 부분인데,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는 한계를 가진 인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완벽하게 이해는 할 수 없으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토록 비유법을 많이 설명해 주셨구나라는 생각을 제가 평소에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마치 그런 제 생각으로 이제 제 경험으로 하나님을 이제 이해해 보려고 생각하다 보니까 굉장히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신데 자녀가 잘못하면, 그래 너 잘못하니까 집 나가, 너 이제 우리 집에서 호적 파, 그래서 나는 더 이상 너를 보지 않을 거야 하고 내쫓는 아버지가 아니라, 그렇게 말은 하지만 다시 야단치고 얼르고 좀 야단도 막 치고 하면서 다시 돌아오게 하는, 다시 아버지의 품에 있게 하는, 다시 우리 가족의 일원으로 있게 하는 그런 사랑 많으신, 훈육을 많이 하는 무서운 사랑 많으신 아버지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우리의 인간의 아버지를 하나님 아버지로 빗대기에는 너무 어려움이 있지만 제가 이렇게밖에 하나님을 이해하기가 어려운 거는 우리가 다 공감하시죠? 네. 그래서 저도 하나님이 왜 이렇게 이토록 심판하실까라고 생각해 봤는데, 그 하나님, 우리가 이제 노아의 홍수는 심판의 이야기인 걸로 우리가 아니까요. 그렇지만 심판하시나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심판하시나 구원하시는 하나님은 막 야단치시고 막 혼내키시지만 결국은 아들이기 때문에 끝까지 품으시려고 하는 그런 사랑 많은 무서운 아버지 같은 그런 느낌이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들었어요. 그러면서 사람들은 왜 이렇게 죄를 하나님이 그토록 싫어하는데 계속 이렇게 죄를 짓까라는 생각을 해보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게 우리들의 모습이니까. 그런데 제가 이제 가만히 생각해보니 창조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인정하지 않으니까 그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첫 번째 제가 든 생각은, 이제 묵상하면서 든 생각은, 이 만물 가운데 하나님의 질서 아래 살지 않는 만물은 없구나. 이게 무슨 뜻이냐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셨잖아요. 그리고 모든 것이 하늘에 있는 새는 하늘에 있고, 물고기, 물속에 있는 물고기, 물속에는 물고기를 놓으시고, 육지에는 각종 생물과 짐승을 또 만드시고, 다 모든 것들을 완벽하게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때부터 지금 모든 만물들은 다 그대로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대로 창조하신 인간, 그것들을 다스리고 또 누리면서 살아야 될 하나님의 자녀인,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들은 죄가 들어온 그때, 결국은 불순종이잖아요. 불순종한 그때부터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그런 욕구가 넘쳐나는, 오늘의 마치 땅 위에 번성한 그 인간들이 지금 자신들이 하나님께서 남겨놓은 그런 자녀라는 것을 망각한 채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모습, 그걸 하나님이 제일 미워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여기서 계속 말씀하시는 게 어떻게 어떻게 살았어가 아니라 섞이면 안 돼 하는데 지금 계속해서 자기 마음대로 살고 있는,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듣지 않는, 말 되게 안 듣는, 내 맘대로 살 거야, 나 아빠 없어도 살 수 있어, 나 집에 들어오지 않아도 살 수 있어 라고 집 막 가출하려고 하는 조금 힘든 자녀 같은 그런 모습이 우리 인간의 모습이었구나. 그러면 창조를 믿거나 창조를 믿지 않거나 이 둘 중에 하나이겠네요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 우리 인간들의 태도가 무엇일까? 자, 창조를 믿지 않는 인간들의 태도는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려고 하고, 이게 인간들이구나. 그래서 하나님 없이 살고 싶어하는 사람은 이렇게 얘기하죠. 보통은 우리가 이제 창조론, 진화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창조론도 믿음이고 진화론도 믿음이다. 창조론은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야. 이렇게 믿는 것이 창조론. 그다음에 하나님은 없어. 우리는 어쩌다가 생겨난 존재야. 하나님이 없어. 그러니까 우리는 마음대로 우리 마음대로 살 수 있고 더 마음대로 아무렇게나 우리가 원하는 대로 갈 수 있어. 내가 돈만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내가 과학이 발달했잖아. 내가 의술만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이제는 AI까지 발달했어. 내가 이제는 하나님 없어도 뭐든지 할 수 있어. 그러니까 하나님은 없는 거야 라고 믿고 싶은 게 진화론. 맞습니까? 네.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고 자유롭게 하고 싶고, 그것은 창조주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 우리는 영적인 존재라 온전히 그것을 믿지 않을 수 없는 존재예요. 하나님, 예수님을 몰라도 우리 예로부터 하나님이 <laughs> 보호하사 이런 애국가까지 할 정도로 모든 민족은 그 뭔지 모르겠지만 알지 못하던 때에는 원하던 그게 있었단 말이에요. 내가 추구하는 신들이. 그렇지만 하나님을 알고 있는 우리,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이심을 보여준 우리들은 이제 하나님이 창조자이심을 확실히 알게 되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없었으면 좋겠는 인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인간들. 이때 노아의 홍수 때처럼. 그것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 또 그 시대의 사람들을 이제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심판하시겠다, 심판하시겠다. 내가 지은 것을 한탄한다. 마치 아, 내가 자식을 왜 낳았어? 나 너무 힘들어. 이렇게 말씀하는 그런 어떤 드라마나 영화에 나오는 엄마 같은 그런 느낌이 제가 들었는데, 그렇지만 그래도 8절에 보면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당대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의인이라고 칭하는 노아를 통해서 지금 남겨놓으시는 과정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알 수가 있거든요. 자, 하나님께 안에 있는 게 안전합니다, 여러분. 네, 마치 이 노아 시대에 자기 멋대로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창조자로 인정하지 않았던 거잖아요. 그죠? 자기 멋대로 하려고 했던 거예요. 자, 우리는 자기 멋대로 하는 인간들, 그 인간들을 어떻게 생각하나요? 자, 우리도 지금 현재 삶을 살면서 돈을 저는 아주 많이 벌어본 적도 없고 되게 유명한 사람이 되어본 적도 없어서 그 느낌은 좀 잘 모르겠지만, 저희가 이제 매스컴이나 여러 것을 통해서 지도자, 아티스트, 아주 돈 많은 사람, 이런 사람들이 존경받을 때는 어떨 때 존경하냐면 자기가 얻은 이것은 제가 제 힘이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함께 해주셔서 그런 거예요. 하면서 이렇게 흘러보내는 사람을 우리는 오, 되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야. 예수님 모르는 사람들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요, 사실 그 모든 것들을 다 취하고 났을 때 허무한가 봐요. 그래서 자신의 나는 이제 더 이상 이룰 게 없어 라면서 자신의 목숨을 하찮게 여긴다든지, 그다음에 다 가져봐도 별게 없네 하니까 이제 돈으로 뭐든지 내가 다 할 수 있어 하니까 우리가 사람이 하지 말아야 될 행동들과 그런 일들을 많이 하는 것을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많이 목격하잖아요. 자, 그럴 때 우리는 되게 훌륭하다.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니, 나도 저렇게 돈을 많이 벌어서 저렇게 마음대로 하고 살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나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우리도 아, 저러면 안 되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자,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안전한 건데 하나님 안에 있지 않을 경우에는 다들 자기 멋대로 하는 것이 되게 좋은 것 같지만 결국의 끝은 허무하고 허망하고, 그래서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렇게 하면서 비관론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가만히 이제 말씀을 묵상하고 뉴스를 보고 사람들 이렇게 바라봤을 때 저를 이제 좀 이거를 묵상한다고 하기에는 그런데 저를 돌아볼 때, 아, 인간은 그렇구나. 하나님 안에 있으면 이렇게 평안한데, 왜냐하면 모든 것이 내 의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내가 모든 것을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그 순간, 아, 나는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네. 허망한 인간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갈 곳이 없네. 기쁨이 없는 삶이 되더라고요. 그러니 그들은 마치 물고기가 물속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한데도 불구하고 내가 더 뭔가를 할 수 있는 것인 양 자꾸 물 밖으로 튀쳐나가려고 하는 그런 아주 제약된 인간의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는 거죠. 그러면 그대로 내버려 두면 사실 그거 자체가 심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심판 아래 그냥 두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지금 구원하실 계획을 세워요. 얘들아, 너희들 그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냥 내 안에 있는 게 더 안전해.
구원의 방주 안에. 내 안에 있는 게 더 안전해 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저는 오늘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예수님 믿기 전에가 더 나는 자유로웠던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분명히 우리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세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라. 포도나무 가지 비유를 오늘 생각나게 하시더라고요. 예수님, 저는 이제 제 맘대로 살고 싶어요. 가지가 떨어져 나가면 더 이상 살아있는 가지가 아니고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예수님께 꼭 붙어 있어야 그거는 살아있는 가지이고 그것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가지라는 사실을 오늘 하필이면 노아의 홍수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오늘 말씀 가운데서 그 말씀이 생각나더라고요. 아, 구원의 방주 안에 있는 것이 더 안전한 거지. 예수님께 내 맘대로 돌아다니는 게 안전한 게 아니라 예수님께 꼭 붙어 있는 것이 안전한 거지. 하나님이 창조주이심을 믿고 온전히 그 안에 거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참 자유를 얻는 길인 줄 믿습니다. 네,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세상은 그렇게 얘기해요. 내 마음대로 살아라. 네가 멋대로 해라. 네가 원하는 대로 해라. 이 말 듣지 맙시다. 네. 세상 가치관은 그거예요. 네가 원하는 건 뭐든지 해도 돼. 아닌가요? 세상 가치는 그래요. 근데 사실 뭐든지 해도 돼. 다음은 뭐라고 했냐면요. 그건 네가 책임져야 해. 사실 이거거든요. 잘 되든 못 되든 네가 책임지는 거야. 네 마음대로 해거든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책임지시는 하나님이거든요. 왜냐하면 사랑이 많으신, 무섭지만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시니까. 그래서 오늘 심판하시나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하시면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구원의 방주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시는 저와 우리 청주상록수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주님 안에 있는 것이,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 온전한 안전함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온전한 자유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깨닫지 못해서 유리방황하는 죄인들을 용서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십자가에서 그 죄를 모두 없이 하시고 우리를 의인이라고 인정해 주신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주님 안에서 안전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